안녕하세요. 페이스북 명품 브랜드 박준서입니다. 와, 집에서 열두 시 사십칠 분 정도 걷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한강 철교죠, 이게. 여기, 여기까지 오는데 여덟 시간이 <laughs> 걸렸습니다. 그러니까 박준서 스타일로 아마 이렇게 걷다 보면은, 어, 페이스북 담벼락에서 이렇게 잠깐 얘기했지만 한강 일주하는데 아마 한 삼 박 사 일 이상은 걸릴 것 같습니다. 뭐 그래도 이렇게 아름다운 한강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요. 그리고 사실 이맘때 아니면요, 이렇게 한강의 그런 어떤 운치랄까요? 그리고 그 느낌을 얻기가 참 사실 힘듭니다. 사실 이맘때가. 이맘때가 가장 좋을 때죠. 겨울에는 이렇게 못 걷습니다. 진짜 추워서. 그리고 이런 운치도 사실 안 나오고 못 느끼고요. 오늘, 어, 제 그 소셜 투어는 한강이었습니다. 한 여덟 시간 가까이 걸으면서 저 나름대로 느끼는 바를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또 이걸 통해서 또 이렇게 친구분들이 지금의 이 순간의 그런 운치랄까요? 아니면 또 한강의 아름다움이랄까요? 또 뭐 그런, 아무튼 뭐, 예, 그냥 제 느낌 그대로 친구분들이 그대로 느꼈으면 좋겠습니다. 멋진 저녁 시간 되십시오. 끝!